안녕하십니까, 페앙기인입니다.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제 인생의 첫 나이키예요. 저 나이키를 약간 비싼 브랜드여서 못 샀었는데 이번에 큰 맘을 먹고 장모님께서 운동화를 사주셨는데 그 운동화를 제가 조금 특이한 거를 사봤어요. 나이키 쇼핑백도 고급스럽게 생겼네요. 아무튼 구매한 신발은 요 금색 박스가 <laughs> 반짝반짝거리는 마크가 나이키 조단 시리즈래요. 저도 이게 나이키를 잘 몰라서, 근데 워낙 조단 하면은 뭐 조단 시리즈 갖고 유명하니까 막 이게 막 강백호 신었던 신발 뭐 해가지고 색깔 엄청 많은데 저는 뭐 그렇게 엄청 스페셜한 모델은 아니고 나이키 요 모델명 안 써있나? 에어조단 1 모토라는 모델이고요. 이 오늘 그 고급진 쇼핑몰인 하남 스타필드에 가서 구매를 해왔습니다. 뭐 특별한 뭐 그런 건 없네요. 이 신발은 일단은 기본 택이 왜 이렇게 떨어져 있나요? 나이키 코리아. 아무튼 뭐 에어 소리 있대요. 이런 거는 필요가 없고, 이 신발은 일단 컬러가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가 있었고 약간 한정판 뭐 그런 색깔이 여러 개 더 있는 것 같은데 이 신발을 구매한 계기는 딱 하나입니다. 편한 운동화처럼 신을 수 있는 부츠, 약간 일상생활에도 쓸 수 있는 부츠를 찾고 있었는데 대부분 이제 오토바이용 부츠들은 아무리 뭐 스니커즈니 뭐니 해도 약간 안 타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오도리 냄새가 약간 진하게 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요거는 나이키에서 나온 나름 이제 오토바이 탈 때 쓸 수 있는 부츠예요. 운동화 겸 부츠로 나온 제품이고, 그래서 보시면은 로코발에 이쪽에 보면은 shift 커버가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제가 아까 흰색 모델도 직접 보고 왔었는데 그거는 약간 재질이 달랐던 것 같은데 까만색은 약간 이게 세모 같은 재질이네요. 갖고 뭐 운동성을 위해서 이쪽에 약간 주름, 그 어글리브로스 바지 같은 것도 아코디언 주름이라고 하나? 그런 게 있고, 그 핏도 여기 중간 부분에서 한번 이렇게 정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위쪽에는 똑딱이로 돼 있는데 이 똑딱이는 사실 굉장히 조금 싼 티가 나요. 이거 버클을 조금 비싼 걸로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 이게 20만원 정도 하는 제품이라서 그렇게 엄청 싼 나이키가 원래 엄청 비싸서 이건 싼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 기준에서는 좀 비싼 신발인데 아마 제가 태어나서 사본 운동화 개념으로 사본 신발 중에서는 제일 비싼 축에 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고 그 조던 등번호 23이 써있는데 이 부분도 좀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나이키 로고랑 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많이 심심한 편이죠. 그나마 까만색은 조금 이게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는데 흰색은 완전 하얗고 이 빨간 부분이 까만색으로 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약간 흰색이 더 이쁜 것 같았는데 제가 아무래도 신발을 뭐 그렇게 깨끗하게 신는 편은 아니다 보니까 좀 때가 타고 그럴까봐 검은색으로 골랐고요. 그다음 뭐 밑창은 뭐 이렇게 조단 아저씨가 이렇게 있어요. 요거를 한번 신어봐야 되겠죠? 근데 요걸 위에 제가 올라설 수가 없으니까 잠깐 요걸 앞으로 싹 밀고 여기서 신어볼게요. 아유. 아무튼 똑딱이 풀고 이거 풀고 안에 뭐 들었다. 뭐야? 발을 넣고 이쪽은 고정이 돼 있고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딱 당겨야 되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찍 해주고, 저는 아까 이거를 시착해 볼 때 이걸 좀 늘려놨어요. 좀 이게 편하게 신으려고. 좀 똑딱이를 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. 이쪽도 이게 또 들어있잖아. 이게 신발이다 보니까 바닥에다가 있게 돼가지고 약간 찍기가 어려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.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, 조금 잘 보이나? 발 등 부분에 그게 뭐 보호대가 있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. 간단하게 진짜 일상생활에서 신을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캐주얼에 조금 더 가까운 부츠고요. 어쨌든 MOTOBIKE용으로 나온 거니까 뭐 이쪽 보면은 약간 이쪽이 딱딱하긴 한데 전반적으로 다른 조단 시리즈들도 이쪽이 딱딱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너무 검은 계열이라 이쪽 빨간색으로 좀 포인트가 이쪽 여기도 23번 로고가 있는데 그런 게 좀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점이 조금 아쉽고, 어쨌든 요거 저 장모님께서 사주셔가지고 이번에 설에 갈 때 신고 찾아뵐 예정입니다. 예쁜 운동화 샀다고 자랑할 예정입니다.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내일부터 이 신발 잘 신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페앙기인이었습니다.